시원하게 한번 싸워봅시다. 킬도 많이 하고 피해량도 많이 나오게끔 싸우러 가죠. 예? 예? 뭐 빵빵거리더니 뭐 별거 없네. 뮤턴트 들고 왔었어? 너 시청자분한테 뮤턴트 미션 받았니? 비밀의 방이다. 답이네. 사십육 생존. 설마 왜 이렇게 조용하지? 싸우자 친구들아. 어이, 난 차가 필요했었는데 감사. 나 멈췄네.
부스스 쓰는 사람이 있네요. 조심해야겠다. 한 대 one hit? 연막이 많이 필요할 텐데. 아, 링스가 있으면 좋은데.
위로 올라갔구나. 이겼죠 제가? 이거 심리전 썼거든요. 구상 있는 거 보고. 그리고 제가 우지를 든 이유를 말씀드리면은 우지를 먹은 다음에 일부러 쐈어요. 근접으로 붙지 말라고. 나 우지 있다고. 이거 약간 페이크거든요. 아까는 제가 스카 들고 있었는데 우지는 약간 그냥 페이크용. 어, 나 근접에서 강한 무기 있으니까 붙지마. 그러니까 이제 이 친구가 내려와서 밑으로 갔죠. 좋았습니다. 둘 다 심리전에 낚였어요. 아, 막판 좋았다. 치킨 잘 먹었다.
나이스. 상대도 되게 잘했어요. 이걸 먹었네. 둘 다 유리한 각에서 싸우려고 각을 안 내줬거든요. 구 킬하고 치킨, 스카 육 킬, 앱답 일 킬. 어, 스카가 이번 판 좀 플레이가 잘 됐어요. 스카 플레이가. 이건 에스알로 잡고, 이거는 섬광탄 좀 잘 들어갔죠? 던져서 먹은 것 같아서 일 인칭으로 푸시했거든요. 그걸 잡고 나서 어, 이것도 잘 들어갔어. 여기서 이제 저쪽에 있는 거 봤단 말이에요. 창문 사이로. 그래서 이, 이 위쪽에다 던져서 잡았고, 그러니까 이 사람 사운드 듣고 이제 섬광 딱 던져놓고 푸시했죠. 그리고 이제 아까 여기서 아, 나한테 붙었던 사람이 이제 이 친구였네. 어, 이 친구였어. 이 친구. 이 친구 잘 살아남았네. 맞죠? 이 사람 제가 잡고, 아까 사 배로 위에 있던 사람 쐈을 때 그게 안 죽은 게 좀 아쉽다. 그쵸? 다 잡은 플레이이긴 했는데. 아, 잡을 수 있었는데. 야, 한 대 차이였어. 한 대. 너무 아쉽다. 이 친구 여기 내려서 다행이죠. 뒤에서도 안 쏴가지고. 그리고 아까 뒤에 오던 사람 제가 이 사람 잡았잖아요. 저 뒤에 있던 사람 쏴줘서. 그리고 나서 마지막 장면 볼게요. 사운드를 다 듣고 위치를 알았거든요. 한 명 옥상, 한 명 이 층, 한 명 일 층. 자, 여기서 저 이제 구상 먹기 시작했죠. 자, 이 친구 내려왔고 뒤 보고 밑으로 갔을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. 올라가서 이 사람 잡고 오만 가지 생각 다 했을걸요? 왜 안 오지? 하면서. 근데 이제 구상 먹으면서 아, 구상 싸움 하나 보나 그러고 앞쪽으로 갔어요. 시체. 근데 제가 슬금슬금 나오죠. 왜냐면은 상대방 시체 박스 파밍할 것 같아서. 제가 그래서 위쪽으로 가거든요. 이 친구 못 먹게 하려고. 이게 엄청난 압박이에요. 이 친구 입장에서는 사운드가 들린단 말이에요. 앞으로 오는 게. 터벅터벅 소리 들리죠. 얼마나 무서웠겠어. 당황하니까 손도 꼬였지. 예, 좋았습니다. 좋았어요. 나이스 치킨. 자기장이 good이었다. 아, 근데 신이 준, 신이 주신 자기장이네. 내가 저 집으로 들어갔는데 저 집 엔딩으로 자기장 줬네.